인장 등록입니다. 인장 등록은, 그죠? 인장 등록은 제목부터 해서 시작되죠. 인장은 등록한다. 누가, 그죠? 주어를 반드시 구분하셔야 되고, 누가, 언제, 그죠? 등록하는 인장은 종류가 뭐가 있느냐, 이렇게 가거든요. 볼까요? 어, 중개업자는 중개행위에 사용할 인장을 업무 개시 전에 등록관청에 등록한다. 맞죠? 그죠? 언제까지? 업무 개시 전에, 그죠? 업무 개시 전에 등록해야 한다. 자, 이번 건 니은 가보죠. 지금 옳은 곳을 다 골라야 되니까 법인인 중개업자의 인장 등록은, 자, 법인입니다. 인감증명서가 나오죠. 인감증명서가 나오면 주어는 법인입니다. 가름한다, 가름할 수 있다, 가름한다. 정확한 포인트 다 이렇게 짚으시고, 디귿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으로는 상업등기 규칙에 따라 법인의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으로 등록할 수 있다. 분사무소에서는, 그죠? 분사무소에서는 등록할 수 있는 인장 종류가 뭐가 있나? 분사무소는 어, 법인 인장입니다. 법인 인장을 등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법인의 대표가, 대표가 많은 보증하는 인장을 등록할 수도 있다. 그죠? 그러니까 종류가 몇 개 있다? 두 개. 예. 종류가 두 가지라는 말은 뭐다? 선택이다. 선택. 선택이 가능하다. 그죠? 그래서 주로 저기 지문에서 잘 나오는 게 법인의 대표가 보증하는 인장으로 등록하여야 한다. 이렇게 잘 바뀌죠. 그죠? 요거. 이 부분도 역시 포인트가 되고요. 등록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리을. 자, 변경의 경우는 변경 전, 후, 후, 칠 일, 십 일, 십 일, 등록한다, 신고한다, 등록한다. 딱 세 가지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변경한 경우잖아. 그죠? 예. 그래서 변경한 경우에 라고 이렇게 변경한 경우에, 그리고 변경으로부터 며칠? 십 일 이내에, 그리고 인장을 등록해야 한다. 딱 세 가지 부분 다 맞죠? 그죠? 그래서 어, 십 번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죠? 전부 어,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인장 등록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